안녕하세요. 저는 경기도 장애인 조정선수 이주영입니다. 오늘은 동강에서 래프팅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 건데요. 일단 지금 현재 보이시는 거는 동강 래프팅 코스 중에서 그 최상류 코스고요. 여기서 타는 사람 좀 많지 않아요. 왜 그러냐면 거리도 길고 여울도 심해서 사람들이 많이 타는 코스는 아닙니다. 이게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오늘은 래프팅하기에 가장 좋은 날씨고요. 지금 현재는 비가 너무 안 와서 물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물살이 그렇게 세지는 않습니다. 그냥 경치 구경하기에 좋은 정도고요. 국내에서 래프팅으로 유명한 곳이 세 곳 정도 있는데 한탄강, 내린천, 그 다음에 동강이 있어요. 한탄강 같은 경우는 좀 급류가 좀 완만해서 그냥 누구나 즐기실 수가 있고, 내린천 같은 경우는 급류가 좀 심해서 관광보다는 좀 익스트림에 가깝다고 보시면 되고, 동강은 그 둘을 적절하게 합쳐놓은 것과 같은 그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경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강에서 유의할 점은 급류에 휩쓸렸을 때 대처법인데요. 배를 타다가 물에 빠져서 급류에 쓸리면 이거 안 다치는 거 아니, 박태환이 와도 안 다칠 수는 없어요. 근데 최대한 좀 적게 다치는 방법은 머리는 상류로 하고 다리는 하류로 하고 만세 자세로 있는 게 교본 자세인데, 사실상 급류에서 물 한번 먹고 그 자세를 취하거나 아니면 거기서 정신 뭔가 생각을 한다는 것 자체가 불가능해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떨어졌을 때 어떻게 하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안 빠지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구명조끼는 반드시 입어야 하고, 저는 지금 구명조끼를 입으면 젖기가 힘들어서 잠깐 방송을 하려고 잠깐 벗었는데요. 여러분들은 구명조끼는 진짜 꼭 착용을 하셔야 합니다. 지금 동강의 평균 수심은 현재는 물이 많이 비가 안 와서 한 2m 정도 보시면 되고요. 지금 현재는 날씨가 서늘해서 수온은 굉장히 좀 차갑습니다. 노를 젓는 법은 최대한 체중이 많이 실려야 하기 때문에 앞으로 찍어서 뒤로, 최대한 이 브레드가 깊게 박혀서 깊게 뒤로 당길수록 배가 빨리 나갑니다. 이쪽으로 눌렸을 때 이쪽으로 섰고, 이런 식으로 깊게 찍어서 뒤에, 앞에 찍어서 뒤로. 그러니까 패드를 뒤로 빼는 게 아니라 패드를 찍고 몸이 뒤로 가면서 배가 나가는 거예요. 그래야 배가 빨리빨리 나갈 수가 있습니다. 가다가 브레이크를 거는 경우는 좌우로 눌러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꽂아주면, 근데 한쪽으로만 꽂아주면 한쪽으로 멈춰요. 뒤로 젓는 스킬이 있으면 좋겠지만 쳐박기만 해도 거의 브레이크가 다 걸립니다.
자, 이런 식으로 봐봐요. 지금 물은 흐르고 있는데 한쪽으로만 브레이크를 걸고 있으니까 배가 지금 제자리에서 돌고 있어요. 이걸 배 후미에서 넣으면 더 빨리 돌아요. 사실 유속만 빠르면은 저을 필요도 없이 브레드만 담그고 있어도 방향타만 잡고 있어도 배가 정확하게 잘 나갑니다. 자, 이렇게 앉아서 편하게, 이건 뱃사공놀이인데요. 네, 편하게 앉아서 관광하면서 젓고 있습니다. 아, 절로 가야 되겠다. 방금 같은 경우는 센 급류는 아닌데 여러분들이 아셔야 할 점이, 깊은 물이 높을 때 급류보다 낮은 급류, 그러니까 허리 높이 정도의 급류에서 휩쓸렸을 때 가장 많이 다칩니다. 왜 그러냐면 유속이 엄청 빠른데 바위가 많아가지고 진짜 익사하는 경우는 없고 대부분 다 진짜 뭐 뇌진탕으로 죽어요. 물에 빠지면, 급류에 쓸리면. 방금 보셨듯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배 뒤집히면 상당히 많이 다칩니다. 이거 몸살 피는 게 아니고요. 그렇기 때문에 물에 대해서 좀 잘 아는 전문가와 동반해야 하고, 급류나 이런 데 물에 휩쓸렸을 때는 아무리 수영을 잘하고 물에 대해서 잘 안다고 해도 별 수 없어요. 다 다치고 다 긴장하기 때문에 그냥 안전하게 타시는 거를 좀 권해드리고요. 지금 동강 같은 경우는 그런 게 굉장히 잘 돼 있어요. 그래서 지금은 물이 굉장히 평소보다 평균 수심이 한 1m 정도 낮아요. 그래서 아이들과 가족 단위로 놀기 좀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지금 예전에는 여기서 강사를 오래 했는데 한 20년 전에는 했는데요. 보시는 것 같이 지금은 다리가 없어서 여러 어려움이 있어요 하는데, 하지만 이게 중독성이 있어서 끊을 수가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굉장히 자연을 사랑하는 한 사람으로서 동강을 굉장히 좋아해요. 아직까지 자연에 때묻지 않은 데가 있고요. 그리고 아까 상류에는 급류가 너무 심해서 못 찍었는데 상류 쪽에는 정말 뭐 중국에나 가야 볼 수 있는 그런 엄청난 절경이 펼쳐져 있거든요. 그런 것들도 좋아하고 여러분들도 많이 와서 안전하게 물놀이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예, 다음 편에는 자, 수영, 장애인이 수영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수영에 대해서 수영장 가서 찍어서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알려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